어휴, 잘못 꼽았네. 어댑터를 꼽아서 683 아이나비 map 들어가 있는 폰터스. 그래서 이제 setup 들어가고 세팅 들어가고, 분명히 이 전 작업자 이 개돼지가 펌웨어를 안 깔았을 거야, 분명히. 개돼지들. 응? 그게 문제야, 이 개돼지들. 이게 뭐야 이게. 내비 형님은 펌웨어를 깔아준다. 펌웨어를 깔아야 GPS가 성능이 살아나니까. GPS가 안 잡혀요. 미국에서 위성 하나만 살짝 비틀어도 우리나라 모든 게 다 우리나라 이 GPS가 완전히 내비나 뭐나 다 핸드폰이나 다 맛이 갑니다. 그래서 펌웨어가 올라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최종 버전 update process download image 4분의 1 4분의 4. 이게 다 끝나면은 현대 폰터스 시스템 업그레이드. 끝나면 이제 전환잭을 뺐다 꽂고 02 버전이 이제 03으로 바뀌어 있을 거야.
개돼지도 개돼지도 아니고 말이야. 펌웨어를 깔고 팔아야지, 팔 때. 자, 03으로 바뀌었죠? 예. 02 버전이. 그리고 소리는 max에서 두 칸 빼주고. 이 자체로 음악 듣는 또라이들이 있는데 기계 빨리 망가집니다. 이 자체로 음악 들으면 안 돼요. 그 DMB도 마찬가지고. DMB를 자주 보시는 분들은 이거 꽉 채우면 터져버려. 스피커가 터져버려 그냥. 그러다 음악 듣는 사람이 또라이라는 게 아니라 너무 세게 튜닝된 음악을 들으면 기계가 작살나버려요. 그리고 trip은 꺼놓고 내비 trip도 켜놓을까 그냥. 내비 매립용으로 쓰면은 딱이지. 그랜저에 껴있던 거 같네 보니까. 그랜저에 껴있던 내비 같은데. Trip 파일 지워야겠다. 여기서 이제 최근 목적지 전체 삭제, 등록 정보 편집 삭제. 이러면 새거가 돼버렸지. 여기서 bird view 3D bird view 반경은 50m로 잡아주고 딱 끼면은 순정스럽게 깔끔하게 돼 있고, 그래서 이제 시스템에서 버전 정보는 22년 3월로 맞춰놨습니다. 레알하지. 이 단점이지. 현대에서 만든 아이나비는 단점이 이 아이나비 이 업데이트 프로그램에서 얘를 즉각 인식을 못해. 그러니까 뒤에 serial 번호를 내가 따서 손님한테 전해줘야 돼. 그걸 따지 못해서 그냥 그냥 무작정 그냥 매립해버리면 나중에 뗄 수가 없어.
좀 그 단점이야. 이 아이나비가 좀 단점이야 그게. 이 같은 683끼리도 호환될 수 있게 해놔야 되는데 아이나비가 그 똥꼬집을 부려갖고 물건이 안 팔리는 거예요. 나도 팔기가 싫어. 손님이 와야지만 업데이트가 가능해. 진이나 아틀라는 미리 해놔도 되는데 손님하고 많이 트러블이 생기지. 싸움으로 변질되지. 싸움으로. 그러니까 아이나비 파시는 분들은 소비자하고 많이 싸우지. 이 손님이 가다 죽으면 좋은데, 그치? 예를 들어서 그러면 안 되겠지만 손님이 가다가 죽어버리면, <laughs> 죽었으면 이런 생각들을 하겠지. 아이나비 팔고 나서, 응? 자꾸 따지러 오면은 저 손님 죽었으면, <laughs> 안 왔으면, 차 바꿨으면 그러겠지. 응? 팔았으면 책임을 져야지. 응? 더럽고 안 입고 와도 장사꾼의 도리지.